오늘 대박 소식이 나왔습니다. 에이다가 폭등할 수밖에 없는 이유, 에이다의 창립자인 찰스 호킨슨이 에이다와 리플의 통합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이제 리플과 에이다는 한 몸이며 통합 이티에프가 출시될 것이다. 역대급 폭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리플의 공식 문서까지 유출이 됐는데요. 해당의 문서 안에는 너무나 충격적인 내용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제가 정말 어렵게 입수한 내용 직접 번역을 해드리면 리플과 에이다의 락업 해제를 진행을 한 뒤에 자산 통합에 대한 계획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해당 내용 너무나 충격적이었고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이 내용을 놓치지 않도록 제가 가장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셔라. 자, 에이다의 차트를 잠깐 보시면 일 차 저항 구간을 이제 막 돌파하기 직전입니다. 이건 뭐예요? 방향이 위로 정해졌다. 드디어 상승이 나온다. 공식 문서가 유출된 만큼 세력들이 정말 악질적으로 움직일 거예요. 특히 이렇게 조정 한 번 없이 나오는 폭등은 전형적인 중국 세력들의 작전 패턴인데요. 제가 지갑 주소를 정말 어렵게 추적을 한 결과 에이다 카르다노에서 연속적인 출금을 발생시키면서 의도적인 폭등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현재 코인 시장 상황이 너무나 좋아요. 비트코인 역사상 최고점 달성했고 알트코인 불장에 대한 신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알트 시즌 지수가 정말 많이 올라왔어요. 이 뜻은 뭐예요? 여러분들께서 평소보다 조금만 더 집중해서 투자를 하신다면 정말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됐다. 앞서 보여드렸던 에이다 고래 세력들의 지갑 주소를 추적한 결과 중국 세력들의 작전 패턴으로 확인된다. 거듭 강조를 드리고 전형적인 중국 세력들의 개미털기 패턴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 속지 않도록 제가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에이다 공식 문서 락업 해제, 중국 세력 일정 정보까지 정말 많이 준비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혼자서 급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이번 코인 불장 오억 수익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 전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락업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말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딱 십 초만 집중하세요. 모든 코인에는 유통량이라는 게 정해져 있는데요. 코인 시장에 처음 상장될 때 백 퍼센트 모든 물량을 사고 팔 수 있게 상장하는 게 아니라 일부 물량만 상장한 뒤에 사고 팔 수 있게 정해지는데요. 예를 들어서 오백만 개를 보유한 코인이 상장된다면 이 중에서 이백만 개만 시장에서 사고 팔 수 있게 정해지는데요. 그 중에서 오십 퍼센트가 넘는 물량을 재단이 일정 기간 동안 반드시 보유를 해야 됩니다. 이것을 락업 기간이라 부르고, 락업 기간이 지나서 남아있던 물량이 시장에 풀리게 된다면 이것을 락업 해제라고 부릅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그렇다면 이 락업이 끝나고 나서 재단의 물량이 시장에 풀리면 하락하는 게 아니냐 질문해 주실 텐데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맞습니다. 하지만 락업 해제가 진행되기 전에 매집한 물량을 먼저 매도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는 마켓 메이커, 즉 세력들이 시세 차익을 위해서 고가 라인까지 폭등을 시켜놓은 다음에 락업 해제가 풀리기 직전에 매도를 진행하게 됩니다. 세력들이 시장에서 항상 승리하는 방법이 정해져 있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락업 해제 일정과 정보를 미리 알고 움직인다면 세력들의 목표 가격과 동일한 폭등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고요. 오늘 영상에서 세력 매집 종목과 락업 해제 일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급하게 준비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락업 해제와 함께 락업 해제 물량의 소각까지 진행이 된다면 엄청난 폭등이 나오게 되는데요. 락업 물량 소각이 폭등을 만들어내는 이유는 코인의 희소 가치가 올라가면서 가격이 상승하기 때문입니다. 단기적인 상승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안전한 우상향 파동이 만들어지게 된다. 우리가 꾸준한 수익을 가져가기가 쉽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준비하는 종목들이 단발성 상승이 절대 아니라 장기적으로 폭등한다. 이것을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건 락업 해제 일정과 재단의 목표 가격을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된다. 제가 지금 영상을 급하게 촬영하는 이유는 오늘자로 입수한 공식 문서 때문입니다. 이 공식 문서 같은 경우에는 제가 미국에서 십이 년 동안 트레이딩 팀에서 일하면서 코인 재단에서 직접 입수한 공식 문서인데요. 정보와 신뢰만큼 구십구 퍼센트 확실하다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요. 현재 해당 공식 문서에는 락업 해제 일정과 목표 가격, 정말 중요한 소각 일정까지 정확하게 나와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공식 문서대로 정보와 날짜 매매를 진행한다면 수익을 보다 편안하게 가져갈 수 있다 말씀을 드리고, 가장 중요한 보유 기간과 목표 가격 같은 경우에는 제가 모자이크 처리를 해놨습니다. 해당 부분을 영상에서 공개한다면 유튜브 정책상 제 채널이 삭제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공식 문서는 요청해주신 분들께만 보내드리고 있고요. 재단의 공식 문서 확인하는 방법 너무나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를 남겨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공식 문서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어렵게 입수한 만큼 신청해주시는 분들께만 보내드리고 있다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 현재 코인 차트의 신뢰도가 많이 무너졌습니다. 트럼프의 관세, 금리 인하, 인플레이션 등 차트에 영향을 주는 이슈들이 너무나 많아요. 차트를 보는 기술적인 매매는 이제 한계가 있습니다. 손실을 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차트만 보고 급하게 매매하시면 절대 안 된다 말씀을 드리고, 저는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 정말 많은 것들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지금 세력들이 어떤 종목을 매집하고 있는지 고래 지갑 주소까지 추적을 하고 있어요. 공식 문서와 함께 고래들의 지갑 주소까지 추적을 한 뒤에 정보를 가지고 매매를 한다면 우리가 수익을 가져가기 너무나 쉬운 환경이 만들어지는데요. 지금 이 순간에도 세력들은 분명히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추적하고 있는 고래 지갑 주소까지 우리 구독자분들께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구독자 이벤트 여러분들께 선물을 준비했다 말씀을 드렸죠. 제가 유튜브 단독으로 매일매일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단타코인을 추천해드리고 있는데요. 정말 엉덩이 떼지 않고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 수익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차트 대응을 실시간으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정확한 매수 가격, 목표 가격, 손절 가격까지 잡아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뇌동매매를 방지하고자 투자 금액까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실시간 급등 코인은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수익이 정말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시간 상관없이 언제든지 보내주셔도 좋고요. 저와 함께 코인 시장 이겨내시고 앞으로 다가온 코인 불장 십억 수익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